안녕하세요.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. 스팀 해빙기, 스팀 세차기, 스텐레스 삼공사로 만드는 스팀 해빙기 만드는 것을 아, 탱크부터 알곤 용접부터 한번 그 설명해 보겠습니다. 먼저 스텐 철판을 동그랗게 밴딩기로 그 맙니다. 그 다음에 경판이라고 하죠. 좌측, 우측, 좌측, 우측을 이렇게 따가지고 구멍을 뚫어 놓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요렇게 해서 그 맙니다. 가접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용접을 합니다. 들어봐 주세요, 사장님. 네, 이렇게 해서 따블 탱크가 두 개 있는 걸 이렇게 재단을 했죠. 아래짝 위짝, 아 좋습니다, 사장님. 예, 아래짝 위짝을 같이 재단을 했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가접으로 터치만 해놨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해서 또 내려봐 주세요. 아래짝 위짝 더블 만드는 이제 올려놔 주세요, 사장님. 예, 그렇게 붙입니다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 부품들을 써서 그 완벽한 그 제품을 만듭니다. 완벽한 스팀 해빙기, 스팀 세차기, 강력형, 고음, 고압 강력형, 온도가 높은 것을 만듭니다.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. 따블 만들고 있습니다. 그 탱크 따블 두 개를 붙였습니다. 무척 강한 제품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팀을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강력한 스팀을 물 공간, 스팀 공간이 있어서 이만큼 쓰기 위해서는 약 육 분가량 소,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. 육 분가량 굉장히 좋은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. 스팀 해빙기, 스팀 세차기. 감사합니다.